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제랑 비슷한 삶을 살았던 연예인 한 명 있습니다.
네네네.
욘사마 열풍이 불었을 때 그 욘사마를 뛰어넘었던 개그맨 한 명 있었습니다.
네. 배용준 씨보다
누가?
바로 만사마였어요.
맞아 맞아, 만사마.
맞아 맞아.
정만호 씨.
만사마.
그때 당시에 만호 형이 벤츠 스포츠카를 유일하게 샀어요. 오픈카로.
야.
맞아 맞아.
1년 진짜 바짝 탑스타로 살았잖아요.
예.
만호 형 그 벤츠 지금도 타고 다닙니다.
아, 17년이 지났는데도요?
아, 예. 제가 그래서 오늘 이 주제 있잖아요.
네네.
만호 형한테 물어보면 가장 누구보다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을 겁니다. 전화 한번 해볼게요.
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 야, 전화가 돼?
네. 아, 이거 봐. 컬러링 봐. 컬러링 봐, 컬러링. 컬러링. 예, 형. 전데요. 예, 용진이에요. 형, 저 지금 코빅 녹화 중인데 가늘고 길게 70년 활동하다가 은퇴하는 이용진이 나요?
만원이야?
아니면 톱스타로 1년 바짝 활동하고 은퇴하는 이상준이 나요? 형은 어떤 것 같아요? 야, 형이 봤을 때는 용진이가 낫지. 이거 봐요.
잠깐만요.
얘기하잖아요. 지금 벌써부터.
지금 혼자 말하는 것 같은데?
아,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야, 철민이 좀 조용히 하라 그래. 봐. 이거 봐, 형 조용히 좀 하래요. 잠깐만 좀.
아, 저 조용히 하래?
형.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형 요즘에 뭐 하고 지내세요? 야, 형 그냥 인터넷 콘텐츠 하고 있다. 아, 그래요?
잠깐만, 입으로 혼자 1인 이어가는 것 같은데 전화 연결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이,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야, 다음에 코빅 코너 좀 같이 짜가지고 같이 하자. 예, 그럼요. 알았어요, 알았어.
지금 혼자 다 한 것 같은데.
아무튼 끊겠습니다.
아, 예, 예.
예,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어이, 뭐야?
제가 여러분들 톱스타로 살면은 좋은 점을 또 얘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톱스타의 외모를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그쵸?
하지만 톱스타로 제가 이 얼굴을 산다면 저도 연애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아, 그렇죠.
아, 톱스타로 살면.
근데 쉽게는 못해요. 왜냐하면 톱스타이기 때문에 파파라치들이 계속 따라다녀요. 그럼 어느 날 매니저한테 전화가 와요.
예.
매니저 전화. 뚜릉뚜릉. 무슨 일이야? 뭐라고? 디스패치에서 1월 1일 날 특종으로 내 열애 기사를 띄운다고?
오.
장도연이랑 양수리에서 사진 찍힌 게 있다고?
양수리?
야, 나 탑스타야. 내가 개그우먼이랑 왜 사귀어? 나 탑스타밖에 안 사귀는데.
오.
야, 그거 거짓말이니까 그 기사 띄우라고 해. 야, 사진 찍은 거 없어. 기사 띄우라고 그래.
특종이다 특종! 이상준이랑 장도연 열애설 떴다!
와!
어? 오.
우와, 열애설이 떴어, 열애설이!
볼까? 내가 어디 있다는 거야 이게? <laughs> 헤드라인이 뭐야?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 장도연 연인 이상준에게 개찌렁이 먹여줘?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기사 내용은 뭐야 이게? 기사 내용은 뭐야? 이상준 장도연과 데이트 중 얼굴 빨개져. 이거 빨간 생선이잖아. 이거 그냥 빨간 생선인데 왜 나 가지고 놀려? 나 놀리지 마. <laughs>